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풀어볼 문제는 solved.ac Class 1 백준 11654번 브론즈 5 아스키 코드입니다. 기본 입출력과 아스키 코드를 사용하게 되고, 혹시 아스키 코드에 대해서 잘 모르신다면 먼저 해설 영상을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직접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다 풀어보셨으면은 해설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아스키 코드 값을 구해야 되는데요. 이 아스키 코드 값을 구하는 방법은 파이썬에서는 이 old라는 내장 함수를 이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캐릭터 값을 넣어주면은 캐릭터의 아스키 코드 값을 반환하고, 그리고 이 아스키 코드는 앞으로도 많이 중요하게 이용이 될 텐데요. 이제 이 정도는 꼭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대문자 A부터 대문자 C는 65부터 90, 소문자 A부터 소문자 C는 97부터 122까지인데 지금 보면은 딱 32만큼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도 좀 알아두시는 게 좋고, 그리고 지금 이거는 사실 숫자 0이긴 하지만 사실 이렇게 따옴표가 들어가 있는 캐릭터 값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숫자 0 같은 경우에도 아스키 코드로 48부터 57, 9가 57까지, 그래서 이렇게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아스키 코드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우선 입력값이 주어지니까 이 입력값을 이제 old를 취해서 프린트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바로 다른 어떤 것에 받지 않고 바로 input 값을 old를 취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출력을 하면은 정답 처리를 받을 수가, 네, 이렇게 정답 처리를 받을 수가 있고, 이 아스키 코드는 앞으로도 중요하게 이용이 되는데 대표적으로 라빈카프 문자열 알고리즘을 사용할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때 또 사용을 하게 되고, 혹은 문자열을 다뤄야 되는 다양한 상황에서 이런 숫자를 이용하게 되니까 꼭 알아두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질문이 있으면 아래 댓글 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